화면이 잘리는데? 잠깐만. 드디어 잡았군.
<laughs> 이거 한 방 먹었는걸?
오? 더빙을 해줘? 메이플? 아, 원래 이랬나? 잠깐만요.
타샤, 너를 체포하겠다.
너를 체포하겠다.
내 죄목이 뭐지?
내 제목이 뭐지?
너는 평민의 신분으로
잠깐만, 조금 낫다.
이봐, 하이레프간의 샤만은 정당한 것 아니야?
샤만은 사제와 신들만의 문화라는 것을 모르나?
꽉 막힌 친위대원 아저씨, 그 사제들은 전부 동의했다고. 나와의 샤만을 말이야.
샤먼이 뭐야?
다치기 싫었다면 나보다 더 어때 아저씨? 아저씨도 나랑 대결해보겠...
이런 무례한...
왜? 자신이 없어? 마력도 없는 나한테 질 것 같아서?
얘네 마력이 없어?
그럴 리가 있나? 사제 몇 이겼다고 눈꽃만큼이라도 마력을 가졌다면. 하지만 난 네가 상대한 사제들과는 차원이 아무리 무술에 능하다 해도 넌 어디까지나 마력 없는 평민. 나를 이길 수 있을...
그러셔? 그럼 샤만을 못 받아들일 이유도 없지 않나?
샤먼이 뭐야?
좋다. 받아들이지.
오! 오!
<laughs> 친위대도 별거 없군. 아저씨, 어때?
아니, 메이플이 좀 달라졌는데?
신분제에 의문이 생기지 않아? 내가 이렇게 압도적으로 강한데.
신문제에 의문이 생기지 않아?
당신은 단지 마력을 타고났단 이유로 사제.
사제.
나는 그렇지 못했단 이유로 평민이야. 만약 내가 기적적으로 마력을 가지고 태어났어도 난 사제가 되는 게 아니라 죽었겠지. 평민과 평민 사이에서 태어났으니 말이야. 이게 옳다고 생각해?
대체 무슨 수를 쓴 거지?
수 같은 건 쓰지 않았어.
단지.
단지 네가 나보다 약할 뿐이야.
오. 네가 나보다 약할 뿐이야. 마력이 없는데 어떻게 이기는 거야, 근데?
운이 참 좋아, 아저씨.
마력은 절대 법칙 아니야?
다음에 또 보자고.
무협지나 그런 데서 보면 무조건 절대 법칙인데? 판타지 세계관인데. 마력이 없으면 절대 못 이기는데. 어떻게 이기는 거지?
타샤, 왔구나. 어서 와서 이걸 좀 봐. 키난이 가지고 왔어.
키나니?
나?
아나님이 보내주셨다는데?
뭐?
이거 더빙을 해주네?
그걸 받으면 어떡해?
어?
사제가 평민의 임신을 축하하는 선물을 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사제가 평민 임신?
키난 말로는 좋은 분이래.
그래, 좋은 분이야. 그래서 더더욱 받아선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알면 받아들이지 못할 거야. 명예롭지 못한 일이니.
명예라. 꼭 사제처럼 말하는구나.
자드랑 얘랑 사귀나 보네? 아, 부부 사이인가 보네? 타샤랑?
우린 아기 침대가 필요하고 요즘 장사가 어려워.
자드?
장사가 어렵다니 왜?
왜?
내가 당신 남편이라는 게 사제들 사이에 소문이 났어. 평민들은 우리를 지지해주지만 무기를 사는 건 사제들이잖아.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난 당신이 자랑스럽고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으니까.
아니, 더빙 너무 어색해.
하지만 이제 뱃속에 아이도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진 말아줘, 타샤.
아니, 그니까 내가 아는 메이플 아니야. 오,
고마워. 무리하지 않을게.
오. 그로부터 1년 뒤. 오,
자드,
자드.
어머니, 아기가 태어났나요?
어? 엄마는?
타샤가 찾는다.
설마 나타가 죽는 스토리?
타샤,
아, 맞네. 쉣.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창백해? 의사를 부를까?
나 뱃속에서.
아, 맞네. 어? 마력이?
마력?
당장 아기를 꺼내야 해.
아기를 꺼낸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 키난?
돌연변이에 대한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평민이 마력이 있는 아기, 즉 돌연변이를 낳으면
돌연변이 나오면. 돌연변이 나오면?
그 마력을 감당하지 못해 목숨을 잃는다고요.
아, 진짜로?
뭐라고? 그럼 지금 아기를 꺼내면 살 수 있는 거야?
응, 마력이 있는 아기는 출생과 동시에 마력 날개를 펴. 그 전에 아기를 꺼내야 해.
오. 저 카테고리 안 바꿨네?
그렇게 하면 아기는
죽겠죠.
어? 아기가 죽어?
그런...
아기를 꺼낼 준비를 해줘, 키난.
자드!
안 돼.
타샤, 난 당신이 더 중요해.
아기를 살려줘.
솔직히 아기보단 아내를 살리고 싶지 않나?
반드시 아기가 행복할 수 있게.
님들의 선택은? 난 아기, 그래도, 아, 모르겠네. 아, 오, 날개 떴다.
정말로 마력 날개가...
타샤, 타샤, 타샤가 숨을 쉬지 않아. 타샤, 타샤.
와, 슬프다. 아니, 메이플 이거 맞아?
자드.
너무 바뀌었는데?
정신 차려, 자드. 이대로면 아기도 위험해.
이렇게 더빙을 해준다고?
우리 아기를 살려야 해.
무슨 수로 살린단 말이니? 돌연변이가 가진 마력은 불순하다며 태어난 즉시 죽이는데.
아이를 데리고 영지 밖으로 도망치자.
영지 밖으로?
생각해봐, 자드. 어쩌면 이건 타샤의 뜻을 이룰 기회야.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아이가 마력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상징적인 일이야. 평민과 평민 사이에서도 이렇게 마력 날개를 가진 아이가 태어날 수 있어. 정말 이 아이가 돌연변이일까? 어쩌면 우리 평민들에게도 잠재된 마력이 있다는 증거 아닐까?
키나는 평민이 아니었잖아. 귀족 아니었어?
이 아이가 자라면 타샤의 역할을 대신하게 될 거야. 이 아이를 내세워 우리와 뜻이 같은 사람들을 모으는 거야.
아닌가?
우리 아이의 안전은?
발각되면 위험하겠지만 내가 지키면 돼.
키난, 나도 이 사회가 부조리하다는 건 알겠어.
이 사회가 부조리하다는 거 알겠어.
너와 타샤는 그 부조리에 대항하다가 죽을 뻔한 적도 많았고 평생 도망자 신세였어. 그리고 나는 우리 아이가 그런 삶을 이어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타샤도 그걸 바랐고 평범하게 안전하게 살 방법이 없을까?
아이를 평생 못 본다 해도 좋아?
응. 행복하게 살아만 준다면.
사람을 준다면.
그래. 아버지의 뜻이 그러하다면. 타샤가 고위 사제의 목숨을 구한 적이 있어. 그의 이름은 아난.
안 함?
아이를 데리고 아난님을 찾아가. 타샤의 아이를 데리고 왔다고 말해. 타샤가 그분의 목숨을 살렸으니 그분도 이 아이의 목숨을 살려주실 거야.
아하. 얘가 안 하는가 보다. 뚱뚱뚱. 애기가 난가 본데?
저 주인님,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곧 아이가 태어날 걸세. 돌려보내게.
어? 여기도 아이가 태어난다는데?
그게 급한 일.
글쎄.
타샤의 아이를 데리고 왔다는데 돌려보내겠습니다.
누구?
누구?
저 타샤의...
운명인가.
뭐야? 아이가 둘이다.
출생 신고를 하게. 오늘 우리 집에서는 쌍둥이가 태어난 것이네.
오.
아, 이렇게 된 거구나. 오, 성장을 했다. 어? 아, 어우, 찌뿌둥해. 어제 촬영 너무 열심히 했나? 어? 아빠라고 하네? 아빠랑 거래요. 근데 아빠가 맞지. 아빠한테 가볼까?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거 머리 색깔이 좀 달라 보이긴 한데? 하이퍼버닝 캐릭터 접속하셨습니다. 나일. 무슨 일이십니까? 아니, 머리 색깔이 조금 다르긴 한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항상 몸가짐 바르게 하거라. 나가자꾸나. 어? 오늘 둘이서 나간대. 왜요? 네 생일이잖니. 라샤랑 전 쌍둥이잖아요. 아, 어? 이제 알려준다 보다, 진실을. 진실을 알려주나 보다. 넌 사실 평민이란다.
그런데 왜 둘이 나오자고 하신 거예요?
어, 남자네?
칼리, 점잖게 걸어야지.
아, 맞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점잖게 걸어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점잖게 걸어요? 좀 다르네, 성격이. 외향적과 내향적의 차이인가? 어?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어서 오십시오.
만났다.
부탁한 것은 준비되었나?
예, 물론입니다. 마음에 드십니까?
만났다. 어? 마음에 드십니까?
좋네. 칼리, 어떠냐? 마음에 드니?
어, 얘는 알고 있나?
네 생일 선물이라.
응, 마음에 들어요.
알고 있겠지, 서로서로?
친위대 선발 시험까지 연마해보렴.
아빠, 고마워요.
와, 아빠 앞에, 아니, 진짜 아빠, 아니, 진짜 아빠 앞에서 다른 아빠, 오, 쉣.
오늘이 사장님의 생신이시군요. 아나님의 자제분이시니 저도 생신 선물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어? 생일 선물 준대.
아,
역시 실례가 되겠습니까?
받아도 된다, 칼리.
아니, 왜 주저했어, 방금? 왜 주저했어?
사장님께 생신 선물을 드릴 수 있어 영광입니다.
아, 이렇게? 이거 아무래도 신분 제도 때문에?
고맙네. 정말 멋져.
왜, 아, 했지? 왜 주저했지?
잘 어울리는구나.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입니다.
그니까, 평민이 말 걸어서 그런가?
아, 이 스카프 하나 더 있나?
어? 반말한다.
여동생한테도 같은 걸 선물하고 싶어.
아, 반말한다, 확실히.
안타깝게도 같은 것은 없습니다.
아,
남매분께 선물하려 하신다면 이 스카프는 어떠십니까? 색은 다르지만 비슷한 모양의 스카프.
좋아. 이것도 멋지네.
아,
그럼 우린 이만 가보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살펴 들어가세요.
오. 이제 스토리 없고 사냥만 하는 건가? 아니, 5000이 올라? 피가? 체력 마력? 엄청 오르네? 인정. 이거 점프랑 플레이? 하나씩 찍을게. 뭐야 이거? 하나씩 찍어보자. 뭔지 모르니까. 아, 하나씩 찍으라고 딱 스킬 포인트 5개 줬네. 맞지? 이건 패시브. 이거 했는 거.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얘 도적이구나. 럭 찍는구나. 마약이한 주문서는 이거 알고 있죠. 가까운 지역에 차크의 연마. 아, 이제 사냥이구나, 무조건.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와, 재밌어졌다. 아니, 많이 바뀌었다, 확실히. 아, 뭐야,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다. 어, 말 안 걸어지네. 진짜 아빠한테. 얘도 안 걸어지고. 버닝 1서버입니다. 같이 하실 분 빨리 설치하세요. 샤라라. 응? 뭐지? 떠난다는데? 팀 하나가 여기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 50대 50이 올려주는구나. 버닝 서버 효과가 되게 좋네. HP, MP도 2500. 아, 부금 좋다. 어디야, 근데? 아, 오른쪽이구나. 근데 저 봐봤는데 어떡하지? 캐시작 구경 좀 해보자. 얼마야, 근데? 팩 같은 거? 최초 패키지. 어? 500원이면은 팩 준다. 뭐야? 경험치 반지가 있어? 아니, 아, 그래요? 아, 뭐야, 뭐야. 얘 뭐야? 얘 효과가 뭐지? 아, 진짜요? 그거 살 필요가 없나? 아니요, 저 밥 왔는데 밥 먹고 해야겠다. 어, 할만한데? 나 이거 사놨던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 아, 밥 먹고 있다. 밥 먹고 가자. 아, 재밌다. 지금 스토리는. 밥 먹고 가자. 나 메이플 이렇게 스토리가 이렇게 탄탄한 줄 몰랐네. 와, 방금 좀 슬펐다, 근데. 약간 뻔한 스토리긴 한데. 야, 메이플 잠깐 끄고. 아, 끄는 게 아니라. 안 끄고. 메뉴, 뭐였지? 스파게티. 잠깐, 카테고리를 바꿔야 되나? 잠깐만. 아, 나 오늘 안 씻었는데. 아, 캔킥이 좀 부담되는데. 메이플, 물론 이제 현질 어느 정도 해야겠죠. 근데, 일단 조금만 맛만 보고. 이 양반들아, 그러면 내가 씻은 거랑 안 씻은 거 얼굴이 똑같다는 것은 욕하는 거 아니야, 이거?